전 엑소 멤버 타오와 쉬이양이 시월 십육일 결혼식을 올렸습니다. 네티즌들은 마치 콘서트를 방불케 하는 화려한 결혼식이라고 평했습니다. 여러 차례에 걸쳐 진행된 예식에서 두 사람은 각기 다른 의상을 입고 등장하며 마치 무대 위에서처럼 웅장하고 화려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. 이전에 타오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일에 웨이보를 통해 자신의 결혼을 처음 발표했으며, 목표 달성이라는 캡션과 함께 쉬이양과 함께 중국 결혼 증명서를 들고 있는 자신의 사진을 공유했습니다. 타오의 아내인 쉬이양은 에스엠 루키즈 출신으로 이천십육 년 에스파의 닝닝과 함께 데뷔하며 주목을 받았습니다. 이후 이천십구 년 그룹 리갈하이의 멤버로 중국에서 데뷔했습니다. 최근 결혼식이 치러지면서 소셜미디어는 두 사람의 호화로운 결혼식 소식으로 넘쳐났습니다.